제가 아이유씨를 선택한 이유는 템페라가 재단화의 성격이 있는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이 시대의 아이콘 같은 인물을 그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생각나는 게 딱 아이유씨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아이유씨 이미지 중에 약간 템페라의 그런 구도라든지 도상에 좀 어울리는 이미지가 있어서 그거를 프린트 해왔고, 이거를 제가 이제 먹지를 대고 형태를 그대로 딸 거예요. 먼저 이렇게 먹지를 붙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이유씨 이미지를 붙일 건데, 이미지는 딱 이 16절지 사이즈에 맞춰서 프린트 해왔습니다. 아이유씨 이미지를 먹지를 대고 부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형태를 그대로 그리면서 이미지를 딸 거예요. 제대로 안 됐어. 큰일 났네. 먹지가 제대로 안 먹었어요. 아, 그걸로 안 지워지네. 지워진다. 밑색도 다시 발랐습니다. 다시 형태를 따보겠습니다. 제대로 됐을까? 또 잘 안 됐을 수 있으니까 위에만 살짝 뜯어봐야겠어요. 오! 여기가 좀 잘 된 듯한데? 됐다! 형태가 제대로 잘 따졌습니다. 오, 브로세! 형태도 다 땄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템페라를 해볼 건데요. 준비물은 안료, 계란, 물, 그 다음에 해칭기법으로 그릴 거라서 세필 브러쉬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안료들을 섞어줄 팔레트를 준비해 주세요.
안료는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었습니다. 좀 비싼 편이에요. 예전에 대학교 때는 을지로 상가 가서 공업용 안료를 다량으로 구매해서 같은 과 사람들이랑 나눠서 썼었거든요. 그런데 가면 되게 큰 사이즈로 팔기 때문에 이번에는 화방에 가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근데 물감보다 더 비쌉니다. 대학교 때 쓰던 걸 버리는 게 아니었어요. 가격대가 조금 센 편이라서 좀 기본이 되는 색들만 구매를 해봤고 이 색들을 최대한 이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. 세필 브러쉬는 화홍에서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. 계란의 노른자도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요. 흰자는 안 쓰기 때문에 노른자만 걸러주셔야 합니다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그리고 순수한 이렇게 노른자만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빈 케이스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바늘로 어! 깜짝이야. 제발. 큰일 날 뻔했네. 노른자에 구멍을 뚫어서 겉에 막은 안 쓰고 안에 정말 고유한 노른자만 이렇게 추출해주세요. 노른자를 섞는 이유는 제가 전편에선 전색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접착제 역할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안료가 화면에 붙게 해주는 게 바로 이 노른자가 해주는 역할인 거죠. 이렇게 공병에 따로 담아주시고요. 안료도 조금씩 덜어서 준비할게요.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색깔 진짜 예쁘다. 오! 오, 신비로워. 이제 준비는 다 됐으니까 그려볼까요? 이제 안료와 노른자 그리고 물을 섞어서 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생각한 색들을 모아주고 계란 노른자를 똑같은 양만큼, 비율은 1대1대 1이거든요. 안료 1, 노른자 1, 물 1입니다. 이렇게 이거를 섞어주세요. 안료가 녹으면서 물감이 되는 게 보이시죠?
지금 머리카락 색을 만들어 봤고 이제 칠해 보겠습니다. 그리실 때는 이렇게 선으로만 그려야 하는데요. 이렇게 선으로만 그리는 걸 해칭기법이라 그러는데, 이렇게 그렸던 이유는 이렇게 그려야 빛에 반사됐을 때 되게 부드러운 색감을 내준다고 해서 예전 화가들은 이렇게 해칭기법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근데 이 해칭기법이 부드러운 색감을 내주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은 그림이 좀 딱딱해 보이는 그런 단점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나중에 나온 게 그라데이션 기법입니다. 선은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색칠하듯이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선의 방향을 바꿔가면서 색을 중첩으로 쌓아서 면에 표현도 하고 색감도 올리는 거죠. 그리고 계란 노른자가 또 열에 되게 민감해서 금방 상하기 때문에 한번 만드신 색은 빨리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. 색을 섞어놓고 안 그리시면 굳어서 잘 안 발려지는 경우도 있고요. 1대1대1 비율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비율이 잘 맞아야 템페라의 그림이 은은한 광이 잘 띕니다. 비율이 좀 안 맞게 되면 광이 잘 안 나요. 그 부분에서도 좀 신경을 써줘야 하는 게 있어요. 이게 진짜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그렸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게 컨텐츠 때문에 하는 거지만 정말 빡셉니다. 템페라를 하면서 가장 시간 할애가 많이 되는 부분이 색을 만드는 과정입니다. 일반 물감들은 그냥 바로바로 물감 그 자체를만 섞어주면 되지만 이 템페라 과정은 계란 노른자랑 물의 비율을 계속 맞춰주면서 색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비율을 맞춰서 한 색을 만들고 거기다가 다른 안료를 계속 섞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미리 안료들을 좀 섞어서 원하는 색을 만들어야겠어요. 원하는 색의 안료를 만들고 거기에 바로 비율만 맞추면 되게끔 해야겠습니다. 그래야 좀 속도가 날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들어서 공병에 담아서 쓰려고 합니다.
템페라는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. 지금 이렇게 세필 브러쉬로 선으로만 그리면서 적어도 3겹 이상? 한 번 칠해주고 그 위에 또 칠하고 또 칠하고 이런 식의 방식으로 그리고 있는데, 왜냐면 당연히 한 번만 칠하면 밀도도 약하고 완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향으로 선을 그으면서 형태와 색감을 이제 찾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선들이 교차되면서 쌓이는 느낌이 되게 깊이감을 주고 완성에 가깝게 해주는데요. 그 느낌이 나올 때까지 계속 선을 그어줘야 돼요. 그리고 형태를 딸 때 쓰였던 이 먹선이 안 보이게 잘 칠해주셔야 합니다. 아무래도 형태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먹선을 좀 남겨두면서 색을 칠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먹선만 딱 눈에 띄기 때문에 먹선도 잘 칠해주시면서 채색을 해주셔야 합니다. 작업이 오래 걸릴 거라는 예상을 했지만 3주 정도 영상을 못 올린 상태인데 얼른 끝내야겠습니다. 그리면서 문득 든 생각인데, 혹시 이 템페라 수업을 진행하면 들으실 분들이 있을까요? 보기에는 이게 되게 많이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다른 그림과는 달리 이 템페라는 딱 그리는 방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방법대로만 진행하시면 큰 무리가 되지 않는 그림이기도 하고, 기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하고 나면 엄청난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그림이라서 한 달 과정으로 진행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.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수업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. 제가 그리고 지금 키친타월을 대고 그리는 이유는 이 템페라가 계란 노른자로만 이제 그리는 거기 때문에 고정력이 생각보다 조금은 약합니다.
외부 충격에 쉽게 그림이 벗겨질 수가 있어요. 키친타올을 대지 않고 손이 그대로 그림에 닿으면 막 벗겨지는 건 아니지만 안료들이 손바닥에 계속 묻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리면서 그림을 최대한 훼손시키지 않기 위해서 키친타올을 대고 그리는 겁니다. 만약에 집에서 템페라 할 때 가장 위험한 건 애완동물들의 발톱입니다. 발톱을 한번 긁으면 그림이 싹 긁혀요. 정말 주의해 주셔야 돼요. 끝. 그만 그리겠습니다. 드디어 템페라 작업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 계란으로 그린다는 게 좀 신기하고 재밌지 않으셨나요? 어떻게 보면 요즘 그림이라는 게 방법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기법도 자유롭게, 재료도 자유롭게, 붓터치 하는 방법 다 모든 게 제한이 없는데, 이 템페라의 특징은 지지체도 정성 들여서 만들어야 하고, 계란으로만 그릴 수 있고, 세필 브러쉬로 해칭 기법으로만 그려야 하는 그런 몇 가지 제약들이 있잖아요. 그런 제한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려울 수 있긴 하지만 어떤 한 작업에 대한 끈기나 그런 지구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그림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꼭 끈기나 그런 지구력이 좋아야만 좋은 작품이 나온다는 것은 아니고요. 그런 류의 작업들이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판가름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그리는 과정은 여기서 마치고, 다음에는 바니쉬를 바르는 작업이랑 액자에 껴보는 것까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아이유씨가 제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네요.